떡볶이요. 어, 떡볶이랑요. 순대랑 못난이랑 김말이랑 치, 피자 떡볶이랑 순대랑.
야, 먹고 말하자. 한남동 유엔빌리지. 십 년 넘었죠? 한 십오 년?
여기 메뉴가요, 조금 특별해요. 어, 못난이 만두, 야끼 만두, 군, 고기 군만두. 어, 메뉴가 다양한데요. 여기서 예, 제가 먹고 싶은 대로 이렇게 콕콕콕 집어서 떡볶이랑 알맞게 버무려서 이천 원어치 먹을 수 있다고 해요. 어, 꼭 제가 무슨 산수를 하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에요. 요즘 떡볶이집에 가시면요, 튀김도 먹고 싶고 순대도 먹고 싶고 또 떡볶이도 먹고 싶은데 제가 마음대로 막 조정해서 먹지 못하잖아요. 근데 이곳은요, 제가 먹고 싶은 튀김 아무거나 이렇게 골라서 떡볶이랑 해서 가볍게 이천 원이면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다고 해요. 아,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. 일단 제가 이렇게 차려진 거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우선 떡볶이 먹어볼게요. 떡볶이집엔 떡볶이가 유명하죠. 유명해야지 손님들도 많이 올 텐데요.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.
떡볶이 떡볶이
일단요, 떡이 너무 쫄깃쫄깃해요. 음, 깔끔하고요. 음, 그렇게 달지 않고요. 아이들이나 어머니들 같이 오셔서 같이 즐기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깔끔한 맛이에요. 튀김도 먹어볼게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음, 기름지지 않고요. 안에가 이렇게 야채나 이런 잡채가 꽉 차 있는 게 정말 맛있어요. 김밥은요,
얼굴 좀 만지지 그러면.
보이세요?
약을 빨리 발라야지.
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. 어, 야채도 많이 비쌀 텐데 속이 아주 꽉 찼어요. 야채, 계란, 당근, 우엉까지. 아, 속이 아주 알찬데요. 맛있어요.
어, 새콤달콤한 게 어, 맛있어요. 제가 사장님께 여쭤봤는데요. 이곳에는 특별한 조미료를 쓰지는 않는다고 해요. 직접 사장님께서 새벽 시장에서 물건을 떼다가 또 손수 만드시고요. 떡도 일일이 다 썰어서 만드신다고 하니까 어, 더 깔끔하고 맛도 더 맛있고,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국물도 직접 우려내신다고 해요. 조미료 따로 없이 또 이렇게 직접 우려내시는 국물로 맛을 내서 그런지요. 깔끔하고 또 담백하고요. 어, 맛있어요.
옛날에 저희 학교 다닐 때 먹어봤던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엄마랑 아이들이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맛이라서 정말.
맛있어요. 네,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
맛있고요. 제가 고등학교 때 늘 먹던 데예요.
저희 그 이촌 떡볶이 많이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